최근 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범죄 사건들이 발생하면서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죠. 이 틈을 타 일부 비제이들이 캄보디아로 가서 범죄 단지 앞에서 방송을 진행하겠다며 후원을 받는 움직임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 시점에서 로봉순이 캄보디아 출국 소식을 전했다가 갑작스럽게 취소하면서 예상치 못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벌어진 사건들을 이용해 방송을 하려는 비제이들의 움직임은 심상치 않은데요. 일례로 숲해교는 캄보디아 범죄 단지 앞에서 한국인을 석방하라는 방송을 진행해 당시 실시간 라이브 시청자 이만 오천 명을 찍으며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죠. 이에 다수의 비제이들이 캄보디아로 떠나겠다며 수백만 원부터 수천만 원까지 후원금이 달성되면 비행기표를 구매하겠다, 베트남을 경유해서 캄보디아로 들어가겠다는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로봉순은 마기형님 그리고 왕인나와 함께 캄보디아로 들어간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방송 진행 후에는 커뮤니티 게시글을 통해 캄보디아에 갈 멤버는 마기형님, 인나 언니, 로봉순 셋이며 범죄자 소굴 앞에서 엑셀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는 내용과 함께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저녁 캄보디아행 비행기표 예매를 인증하기도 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시청자들과 이 소식을 접한 사람들은 지금 캄보디아에서 한국인 대상으로 벌어지는 범죄가 많아 걱정된다는 글과 로봉순이 캄보디아에 가는 것은 상관없지만 저렇게 본인 방송과 돈벌이를 위해 가는 사람들을 위해 국력이 사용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의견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로봉순이 캄보디아행을 강행하는 줄 알았는데 시월 십구일 갑작스럽게 캄보디아로 출국이 불가능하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최근 한국인 유학생 사망사고로 인해 교민이 아니면 힘들다고 하며 베트남으로 가려고 했으나 전쟁 국가라서 베트남도 안 된다는 이야기를 덧붙여 해외 방송이 취소되었다는 소식을 알렸는데요. 문제는 그 글의 내용이었습니다. 로봉순은 커뮤니티에 이번에 한국 유학생 장기 따여서 교민 빼고는 힘들다. 그리고 베트남도 전쟁 국가라 갈 수 없다는 능지를 보여주는 다소 부적절한 표현을 사용한 글을 올렸던 것이죠. 이에 댓글에는 로봉순의 신변을 걱정해주는 댓글보다는 지능이 보인다, 피의자와 피해자에게 할 말은 구분해서 하자, 정말 무식해 보인다, 장기 따여서라는 단어를 쓰는 게 맞냐 같은 비판적인 댓글이 쏟아졌고 결국 시월 이십일 오후쯤 로봉순은 해당 커뮤니티 게시글을 직접 삭제했습니다. 커뮤니티 글을 보고 이상하게 생각한 사람들이 많을 텐데요. 로봉순이 하고 싶었던 말은 최근 캄보디아에서 발생한 이십 대 대학생의 사망 사건, 그리고 베트남이 아니라 최근 무력 충돌이 일어난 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상황 설명을 위해 글을 적었다고 하더라도 장기 따여서와 같은 단어들로 커뮤니티 글을 썼어야 했는지 의문이 드는 부분이죠. 로봉순 팬들이 이 영상을 본다면 저런 말을 쓴 게 일부러 그런 거냐, 이게 레카 채널에 견인당할 정도로 잘못한 거냐는 말들도 나올 수 있겠지만 캄보디아에서 일어나고 있는 범죄, 그리고 그 범죄가 일어나는 범죄 단지 앞에서 후원 방송을 진행하는 것이라면 언론에 보도된 사건의 피해자들에 대해서는 최소한 써야 할 말과 쓰지 말아야 할 언어를 구분해서 사용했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정말 캄보디아에 갈 마음이 있었다면 베트남 등 다른 국가를 경유해서 갈 수 있었을 텐데 저렇게 단번에 안 된다, 못 간다고 올린 것을 보면 어그로 방송만 진행하고 애초에 갈 마음이 없었거나 생각보다 후원이 터지지 않아서 안 간 것이 아닌가 싶다는 의견도 분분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로봉순의 이번 캄보디아 출국 불발과 그 과정에서 불거진 부적절한 언어 사용 논란은 비제이들이 자극적인 콘텐츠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사회적 민감성을 간과할 때 어떤 비판에 직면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가 아닐까 합니다.